광역학치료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광역학치료를 시행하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시술의 개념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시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술의 목적과 효과. 삼출성 황반변성과 중심장액 맥락 망막병증. 삼출성 또는 습성 황반변성은 노화나 당뇨 합병증 등에 의해 황반 부위의 맥락막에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형성되면서 삼출물이 누출되거나 출혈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중심 시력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은 정확한 원인은 밝혀져 있지 않으나 스트레스나 유전적 요인 등의 원인에 의해 맥락막 혈관의 투과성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면서 망막과 맥락막 사이에 액체가 고이는 질환으로, 이러한 상태가 장기간 지속되면 망막의 시세포가 손상되면서 시력이 심각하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광역학 치료란? 광역학 치료는 특정 파장의 빛과 반응하는 광감작 물질을 정맥으로 주입하여 치료를 원하는 부위에 축적시킨 다음 특정 파장의 레이저를 조사하여 광감작 물질을 활성화시켜 해당 조직을 파괴하는 치료법으로 주변 정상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병변 조직을 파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삼출성 황반변성과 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은 비정상적 신생혈관이나 투과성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한 맥락막 혈관에 의해 발생하므로 광감작 물질을 정맥으로 주사하여 맥락막 혈관 내피세포에 선택적으로 축적시킨 다음 이상이 발생한 부위에 레이저를 조사하는 광역학 치료를 통해 질병의 원인이 되는 맥락막 혈관을 효과적으로 폐쇄시킬 수 있습니다. 시술 과정. 시술에 앞서 산동제를 점안하여 동공을 산동시킨 다음 암실에서 정맥주사를 통해 광감작 물질을 주입하고 치료 부위에 광감작 물질이 축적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제 레이저 치료실에서 점안 마취제를 투여한 다음 안구에 치료용 콘택트 렌즈를 부착시킨 상태에서 레이저를 조사하여 병변 부위의 맥락막 혈관을 폐쇄시킵니다. 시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이며 산동 시작 시점에서 시술 종료까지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시술 후 치료 경과. 드물지만 시술 당일 재검진을 시행하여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신생혈관의 생성을 촉진시키는 혈관 내피세포 성장인자에 대한 억제 항체를 안구 내에 직접 주사해주는 유리체강 내 약물 주입술을 추가로 시행하기도 합니다. 보통 시술 후 한 달 정도가 경과하였을 때 내원하여 안저사진 촬영이나 빛 간섭 단층 촬영과 같은 정밀 검사를 시행하여 경과를 관찰하는데, 치료에도 불구하고 병변이 계속 진행하거나 시력 저하가 빠르게 진행하는 경우에는 광역학 치료를 추가로 시행하거나 다른 치료 방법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치료 후 망막 하출혈이 새로 발생하거나 증가하는 경우에는 적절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시술 후 주의사항. 치료를 위해 투여한 광감작물질로 인해 치료 직후 강한 직사광선을 장시간 받게 되면 피부에 광과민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치료 후 사십팔 시간 동안은 실외 외출할 경우에만 긴 소매 옷을 입고 선글라스, 장갑 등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 당일에는 눈부심 등으로 인해 사고 위험이 있으므로 자가 운전을 하지 마십시오. 세수나 목욕은 시술 당일부터 가능하지만 심한 운동은 시술 후 일, 이 일 동안 하지 마십시오. 원활한 회복을 위해 음주와 흡연은 하지 마십시오. 시술의 부작용과 합병증, 통증. 시술 후 드물게 등이나 가슴 부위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나 대부분 저절로 좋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이 불편하신 경우에는 일, 이 일 정도 진통제를 드실 수 있습니다. 시력 저하. 광역학치료 시행 후 일주일 내에 시력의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황반 부종에 의한 경우가 대부분이나 심한 시력 저하가 발생할 경우 병원에 내원해 주십시오. 시술 후 신생혈관에서 망막 출혈이나 유리체 출혈이 발생할 수 있고 눈앞에 날파리 같은 것이 떠다니는 느낌이 드는 비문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충혈. 안구에 콘택트 렌즈를 부착시킨 상태에서 치료를 시행하기 때문에 약간의 충혈이 발생할 수 있으나 대개 하루 정도가 지나면 사라집니다. 주사 부위 합병증. 약제를 주사한 부위가 국소적으로 붓거나 붉게 변하고 가려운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주사 부위의 부종이 심한 경우에는 손으로 눌러주거나 얼음 마사지를 하시면 도움이 되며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호전되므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주사 부위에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신속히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구역, 구토, 현기증. 환자에 따라서는 광감작제를 투여한 후 메스꺼움이나 구토, 현기증 등이 발생할 수 있으나 대부분 간단한 처치로 수시간에서 수일 내에 소실됩니다. 드물지만 광감작제에 대해 과민 반응이 나타날 경우에는 맥박이 빨라지고 호흡곤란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환자가 쇼크 상태에 빠지거나 사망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심각한 과민성 쇼크는 발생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며 저희 병원에서는 이러한 응급 상황에 대비한 처치기구와 시설이 모두 구비되어 있으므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치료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치료 방법. 삼출성 황반변성이나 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을 그대로 두면 비정상적 신생혈관이나 투과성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한 맥락막 혈관에서 삼출물의 누출이나 출혈이 발생하면서 시력이 심각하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광역학 치료 외의 다른 방법으로는 신생혈관의 생성을 막는 약물을 안구 내에 직접 주입하는 유리체강 내 약물 주입술, 레이저를 이용하여 신생혈관을 폐쇄시키는 레이저 광응고술 등이 있는데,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와 치료에 대한 반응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선의 치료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광역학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